만약 삼십억 원 이상 아파트에 대해 연 십 퍼센트라는 극단적인 보유세가 부과된다면 이는 단순한 부동산 규제를 넘어 시장 경제의 근간을 흔드는 경제적 쇼크를 야기할 것입니다. 연간 최소 삼억 원에 달하는 세금은 사실상 소유 자체를 불가능하게 만들어 징벌을 넘어선 재산 몰수에 가까운 효과를 냅니다. 가장 먼저 삼십억 원의 벽이 생기며 초고가 아파트 가격이 이십구억 원대로 수직 낙하하는 현상이 벌어질 것입니다. 세금 폭탄을 피하기 위한 투매가 이어지지만 매수 심리는 얼어붙어 시장은 붕괴 수준의 거래 절벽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는 곧바로 전세 시장을 강타하여 집값 급락으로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대규모 깡통 전세 사태와 세입자들의 피해로 직결될 것입니다. 금융권 또한 비상입니다. 아파트 담보가치의 급락은 막대한 규모의 부실 채권 발생을 의미하며 이는 금융 시스템 전체의 위기로 번질 뇌관이 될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규제를 피하기 위해 삼십억 원 미만 주택이나 상가 등으로 유동성이 쏠리는 극심한 풍선 효과가 나타나 시장 왜곡이 심화될 것입니다. 결국 이 조치는 고가 주택 공급 실종에 따른 주거 하향 평준화, 자산가들의 해외 이탈 자본 유출, 그리고 내수 소비의 극심한 위축을 불러와 대한민국 경제 전반을 장기 침체의 늪에 빠뜨릴 위험이 매우 큽니다.